예장합동총회 소속 목회자들의 모임인 교회갱신협의회가 여름사역으로 지친 목회자들을 위한 영성수련회를 개최했습니다. 사흘 동안 진행되는 수련회에는 목사와 전도사 오백여 명이 참석해 영성을 깨우고 교회를 새롭게 하길 기도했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각종 여름 행사가 마무리되는 시점, 이번에는 목회자들의 수련회가 열렸습니다. 찬양의 시간, 즐겁게 목소리를 높이고 뜨겁게 기도도 합니다. 예장합동총회 소속 목회자 오백여 명이 교회갱신협의회, 교갱협이 주최한 영성수련회에 참석했습니다. 주일학교 학생들을 위한 성경학교, 교인들을 위한 수련회 등 여름 행사로 지친 목회자 자신의 영적 채움을 위한 자리입니다.
저희도 칠월, 팔월에 교회에서도 가장 바쁜 시기이기도 하고 저희 에너지를 가장 집중을 해야 되는 시기이다 보니까 다 쏟아놓고 저희도 다시 좀 채우는, 예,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또 이 시기가 그런 시기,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저희 교갱 구십오 년부터 어 이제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됐는데 아무래도 거리상 조금 힘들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하여간 참여해서 또 함께 기도하고 또 찬양하고 또 말씀 들으면서 굉장한 어떤 영적인 시너지 효과가 있어서 이렇게 먼 길 마다 않고 매년 오고 있습니다.
올해로 이십구 회를 맞은 교갱협 영성수련회, 주제는 깨어있는 영성, 새롭게 되는 교회입니다. 목회자 개개인의 갱신을 통해서 교회의 회복을 이루어가는 교갱협의 설립 정신과 잇닿아 있습니다.
목회자로 부름받고 교회를 섬기며 주님의 몸된 교회의 성도들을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기에 사용되어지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 매일 스스로 갱신되어져 하나님 앞에 바로 사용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교갱협 대표회장인 김성원 목사는 개회 예배에서 교회의 세속화를 경계했습니다. 한국교회가 교권주의와 외형주의, 물량주의에 물들었다면서 세속화가 교회 깊숙이 들어와 있음을 반성했습니다. 김성원 목사는 세속의 가치와 정신이 교회 안으로 들어온다면 더 이상 거룩한 교회가 아니라면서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있는지 끊임없이 성찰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우리 자신을 확인해 봐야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면서 끊임없이 나와 다투어 주고 계시는가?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해 주고 계시는가?
오는 이십일일까지 사흘 동안 진행되는 영성수련회는 와싱턴 중앙장로교회 류웅열 목사와 함께하는 말씀 집회와 새벽, 저녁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회 등으로 진행됩니다. 두 달여 분주한 여름 사역을 마무리한 목회자들에게 이번 영성수련회가 육체의 쉼과 말씀의 채움, 영적 회복의 시간이 되길 기대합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